말랑이 복숭아가, 야, 당도 자체가 이십 브릭스라고 하는 믿음이 가십니까? 와, 이거 익었을 때 재보니까 이십 브릭스? 입당도는 그보다 더한 것 같아요. 부드러운 과육과 이 넘치는 과즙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여러 지역에서 가장 맛있는 복숭아를 엄선해서 제가 직접 경매를 진행하거나 농가에서 직접 공수를 해옵니다. 우리 비파괴 선별기로 당도 체크 한번 해볼게요. 와, 당도 보이세요? 이거 당도 미쳤네. 제가 경매할 때도 항상 먹어보고 진행을 하는데, 잠시만요. 나 이거 털로 그냥 못 먹어. 닦아볼게요. 후숙이 된 복숭아 말랑해지면 당도는 더 올라갑니다. 우와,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대표님, 이건 뭐예요?
이게 바로 말랑이 달복숭아.
저 한번 맛봐도 돼요?
이거 먹던 건데?
반대쪽 먹으면 되죠.
그래, 한번 먹어봐.
음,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지 않아? 거짓말하지 말고 진짜 얘기해봐.
와, 진짜 이거 진짜 설탕 넣은 거 아니에요?
어때? 내 삼십 년 경력에 복숭아 오르는 비법이 있으니까 믿고 한번 구매해 보십시오.
대표님, 이건 얼마예요?
달복숭아 얼마에 파냐? 특가로 진행합니다. 이 킬로그램에 이만 천구백 원. 진짜 맛있는 복숭아 찾기 힘들고 단가 자체가 굉장히 비싸요. 하지만 우리 프로떼디잖아. 음, 이거 먹으면 진짜 행복해져.
과즙이 떨어졌어요.
아까운 가죽.